이 옷들에는 한 시대의 삶이, 한 사람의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는 박물관 유리 안에 고이 보존된 유물이 되었지만 이 옷을 입었던 사람들은 분명 우리가 사는 땅 위에서 희노애락을 느끼며 살았고 그 흔적들이 이 옷들에 담겨 시대를 안고 오늘에 이르렀겠지요. 1900년대에 들어서며 이 땅은 새로운 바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일본 그리고 서구의 문화가 물결처럼 밀려오면서 사람들의 옷차림도 서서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이어져 온 전통의 옷에 새로운 시대가 깃들기 시작한 거죠. 그 변화의 바람은 우리가 입어왔던 옷차림을 조금씩 바꿔놓았습니다. 한복을 입으면서도 갓 대신 중절모를 쓰고 양반이 입던 소매가 넓은 포들은 두루마기로 정리되어 남녀노소 모두가 입는 일상 외출복이 되었죠. 여성들은 외출할 때마다 얼굴을 가리던 쓰개치마를 벗고 양산을 썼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옷에도 작지만 한 걸음씩 근대의 영향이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1920년대 신여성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젊은 여성들이 있었지요. 그들은 교육을 받고 글을 쓰고 거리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검정 통치마에 흰 저고리를 입고 양말에 구두를 신은 여학생의 모습은 한복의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이화학당에서도 자체적으로 고안한 어깨 허리 치마를 입으면서 가슴을 압박하지 않고 움직여도 치마가 흘러내리지 않아 훨씬 편안한 활동이 가능해졌지요. 이화의 학생들은 장옷을 벗고 단발머리와 양장을 시도하며 관습에 질문을 던졌고 그 변화는 늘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작은 움직임들은 즉각적인 변화를 만들진 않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서서히 퍼져 많은 이들의 옷차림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1940년 한복 대신 양장교복을 입어야 했던 학생들은 전쟁이 끝난 뒤 이화의 상징이 담긴 옷감으로 한복을 지어 입으며 공동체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신분제 사회였던 조선에서 화려한 비단옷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은 한정되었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집에서 짠 무명으로 옷을 지어 입었습니다. 하지만 근대를 맞으면서 산업화를 거친 여러 나라로부터 이전 시대와는 다른 다양한 옷감이 수입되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재봉틀이 들어와 한복과 더불어 서양식 옷들을 가정에서 직접 만들고 수선하여 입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어느 해에는 무늬가 화려한 프린트 옷감, 어느 해에는 장밋빛 옷감처럼 해마다 다른 옷감이 유행하였고, 이렇게 변화의 물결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은 나에게 맞는 옷, 나다움의 감각이 자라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조선의 500년을 지나 20세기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이후까지 이 옷들 안에는 시대의 바람과 유행, 그리고 삶이 담겨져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누군가의 손길, 시대의 공기가 담겨 있지요. 옷은 그 시대를 살아낸 이들의 삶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 시간의 결을 따라 의복에 깃든 우리들의 삶을 마주합니다.